어, 통영에 오면 통영 한일김밥이라고 어, 중림에 있는 본점이 있다. 음. 어, 여러가지 통영에는 충무김밥집이 많지만 로컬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집이다. 실제로 관광객들은 어, 강구항에 있는 곳을 가지만 이곳 통영 주민들은 이 한일김밥이라고 통영 중림의 이마트 맞은편에 있는 이 한일김밥을 많이 찾는다. 음, 도가네 짜장이라고 중국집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기하게 이마트 안에는 지에스칼텍스 주유소가 있다. 근데 저렴하게 기름값이 세팅되어 있다. 어, 이 통영에 있는 한일김밥, 여기 그냥 김밥집이 아니고 충무김밥집이다. 충무김밥집으로 들어와서 충무, 충무김밥을 주문하고 먹어보도록 하겠다. 어, 통영시에 이마트가 있다. 이마트 앞에 어, 충무김밥, 유명한 충무김밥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다. 이름은 한일김밥. 어, 육천 원이고 밥은 여덟 개, 그리고 이게 오뎅과 오징어, 무침, 그리고 석박지, 그리고 된장국을 준다. 음, 가격은 괜찮은 것 같고 비주얼도 괜찮다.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다. 어, 방금 막 포장을 해주셔서 밥이 굉장히 따뜻하다. 음, 음, 음. 다른 충무김밥집에 비해서 짜지 않고 담백하다. 음, 역시 음, 된장국도 시락국이라고 하지 짜지 않다. 아, 물은 종이컵으로 각자 따라 마실 수 있게 돼 있다. 숟가락도 따로 비치돼 있다.
충무김밥 최초로 해썹 인증을 받았다 한다. 안전한 먹거리란 뜻이겠지. 일 인분에 육천 원. 전에 오천 원이었는데 원재료가 상승으로 일 인분 육천 원은 양해 바랍니다. 주문을 여기서 하시면 된다. 주문을 하시고 나면 포장되어 있는 걸 주시기도 하지만 바로 이렇게 만들어서 주시기도 한다. 쌀은 지리산 산청 메뚜기 쌀. 음, 그리고 반찬은 이렇게 무석박지, 오징어. 굉장히 깨끗한 환경을 가지고 있다. 다시 식사하러 돌아온다.
사람은 안 나오죠.
네, 사람 안 나옵니다. 저 일 인분만 포장해 주세요.
일 인분 포장이요.
네.